안녕하세요. Kibong TV입니다. 2024년 새해가 시작됐고요. 12월 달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경제 전망을 좀 개인적인 의견으로 한번 해보려고 영상을 지금 만들었고요. 일단은 새해 복 많이들 받으시고요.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선은 경제 전망이니까 안경을 좀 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경제 전망을 하려고 제가 여러 매체나 그리고 경제 전문가들 분들께서 하시는 어떤 영상이라던가 그런 자료들을 많이 봤는데, 아무래도 사무실에서 얘기를 하는 거는 적성에 안 맞는 것 같아서 텃밭으로 잠깐 나왔습니다. 근데 일단은 경제 자체가 미국 경제하고 우리나라 경제하고는 이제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수출로 먹고 사는데, 어쨌든 작년 그 4분기 때 반도체가 조금 회복세가 보이면서 그나마 그 성장률이 1.4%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 미국은 이제 올해 이제 대선이 있는데, 미국은 대선을 거의 1년을 치르더라고요. 그 1월부터 3월 달에는 공화당인가 그 대선 후보를 선출하고, 그 다음에는 이제 민주당 대선 선출을 하고, 아, 똥이 있네. 그런 식으로 해서 미국이 이제 대선이 시작됐다고 보시면 되고요. 자리를 한번 또 옮겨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여기는 지금 설악산 국립야영장이고요. 경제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, 우리나라? 저도 모르고 전문가들도 예측을 하는데 다 틀리더라고요. 예전에 소련에서 수소폭탄 실험을 할 때 경제 전문가들은 그 다음에 연도에 경제가 심각하게 무너진다고 했는데, 그때 S&P 500 지수는 사상 최고로 40% 이상을 넘어가고 나스닥 지수가 300%가 넘어가고 그랬어요. 내일 자리를 옮겨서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악산에서 경제에 관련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. 올해는 대선을 치르는 나라가 지금 이제 대선이 시작됐죠. 미국 각종 각 나라들이 대선이 있으면은 어쨌든은 대통령이 바뀌는 거니까 정책들 관련해서 변화들도 많을 거예요. 그러니까 기업들도 그런 거를 주시했다가 거기에 맞게 투자 전략을 짤 거고, 그러니까 아무래도 저희 같은 경우도 일단 올해가 이제 시작이 됐으니까 그 나라에서 펼치는 정책 그런 것들도 한번 꼼꼼히 확인해 보시고, 그리고 혹시라도 그 부동산을 집을 구입하거나 하실 분들은 제가 위에 보시면은 그 표를 올려놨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그 주택 관련해 가지고 나라에서 정해놓은 그 기준이 있거든요. 위에 그 표를 보시고 지금은 1단계라고 보시면 되세요. 내려가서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리세요. 지금 양양 물치 해변입니다. 여기가 서핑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. 보면은 날씨가 좋아서 그 설악산도 지금 잘 보이고, 설악산 잘 보이시죠? 네. 장소를 이동했으니까 경제 전망을 또 하자면은 2024년까지는 경기가 불확실할 것 같아요. 상당히 여러 전문가들은 상반기 정도에 뭐 금리가 내려갈 수도 있다 얘기를 하고 4분기에 내려갈 수도 있다 얘기를 하는데, 제 개인적인 생각은 4분기 정도는 돼야지 금리가 좀 내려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혹시라도 이제 주식을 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봄이나 가을 정도에 하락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참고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시고, 어쨌든 2024년에는 작년도 그렇지만은 올해도 좀 허리띠를 졸라매고 생활을 해야지 그나마 그 불황 속에서 잘 버텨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장소 또 한번 다시 이동해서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브리핑을 하도록 할게요. 이동하겠습니다. 신흥사, 설악산 내에 있는 신흥사 지금 앞이고요. 여기는 좀 정숙한 곳이니까 조금 자리를 이동하고, 불상 보세요. 엄청 크죠? 소원 한번 빌으시고, 저 뒤에 설악산 보고서 소원 한번 빌으시고. 됐어. 불상이 어마어마하게 크죠? 여기 보시면서 올해 24년 소원 한번 빌으시고요.
지금 여기 신흥사 대웅전에서 지금 절을 좀 드리고 왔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2024년 한 해 대박나고 가족 행복하시라고 같이 절을 드렸고요. 조용히 해야 되는 공간이라서 말을 좀 조그맣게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2024년 한 해 대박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동할게요. 지금 설악산에 그 흔들바위를 지금 올라왔습니다. 이거를 한 35년 전에 와보고 처음 그 이후로 처음 오는 건데, 이렇게 겨울에는 혹시 그 오실 일 있으면은 아이젠을 좀 차고 오시고요. 어쨌든 그 경제 전망을 한다고 나름대로 잘 준비를 했는데 준비한 만큼은 그 매끄럽지는 못한 것 같아요. 자료를 좀 제가 보고 해야 될 부분도 있는데 아무튼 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부족하지만 제가 그 말씀드린 내용에 조금이라도 참고되시고 저기 흔들바위처럼 올해 경기가 힘들더라도 흔들리지 마시고 사랑하는 사람들 위해서 힘내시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Kibong TV였습니다. 안녕. 자, 흔들바위처럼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는 사람이 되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